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압구정 수달입니다. 압구정도 평당 2억 시대가 개막했습니다. 신현대 아파트 35평 70억에 거래되었고요. 구현대 아파트 36평, 13차 아파트 72억, 그리고 한양 아파트 20평 40억에 거래됐습니다. 이제는 정말 압구정이 평당 2억 시대가 개막했구나라고 감히 단언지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이 소유주분들 입장에서는 무조건 달갑지만은 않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보유세에 대한 부담감과 조합 임원진들 사이에서는 사업 진행할 때 관계 부처들과 협의 중에 가파른 가격 상승이 어느 정도는 부담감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우려도 약간은 있으실 걸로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구정 재건축은 굳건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요즘 많이 받는 질문이 반포 가는 게 좋아요? 압구정 가는 게 좋아요? 라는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요. 최근에 S라운지나 H갤러리를 방문하고 느낀 점은 현재 설계로 준비를 해서 신축이 된 강남구 압구정동의 신축 아파트와 10년 전 설계로 지금 현재 신축이 되는 아파트, 어느 곳이 더 좋을까요? 부동산은 장기적인 안목에서 접근하셔야 되는데 과연 어느 쪽이 더 나을까요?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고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거래하다 보면은 나는 원하는 구역이 따로 있는데 원하는 평형 혹은 2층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아쉬움이 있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물론 당연히 좋은 층, 로얄동, 로얄층, 내가 원하는 구역 선택하면 너무 좋겠죠. 근데 매물에는 한계가 있고 현재 내가 유용할 수 있는 작은 부분에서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내가 유용할 수 있는 작은 부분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압구정 내로 들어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압구정 내에서 현재 30평대를 선택했다 하면 30평대의 소유주가 되신 후에 그 다음을 또 생각하실 수밖에 없어요. 한 번 정도는 갈아타기 해서 이제 제일 큰 대형으로 갈아타겠다라는 계획을 수년 내로 또 다시 세우실 경우에 압구정이 아닌 그 주변에 계셨다가 압구정 시세를 따라온다? 그건 쉽지 않아 보입니다. 같은 압구 내에서 작은 평형에서 대형으로 갈아타기는 조금 더 용이하기 때문에 현재 거래들 중에서 일부 거래들은 기존 소유주들이 소형에서 대형으로 갈아타시는 움직임을 꽤 보이는 양상을 띠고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매입을 하시겠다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역시도 한 번쯤은 고민해 보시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당 2억 시대의 개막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